원래 아무 냄새 안 나던 애였어. 향수 안 뿌리던 애인데 어떤 날에 갑자기 향수 딱 뿌리고 나오면 있잖아. 어, 뭐야 얘? 하면서.
진짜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 생각하게 만드는 거야.
어, 맞아. 생각하게
얘가 왜
그거 있잖아.
만들어.
이랬을까?
맞아.
어, 얘가 왜?
왜 몸을 키웠을까?
굳이?
왜 머리하고 왔을까? 왜,
이유가, 이유가 있을
<laughs> 왜,
왜, 왜 옷을 그렇게 입고 왔을까?
텐데. 응, 응.
왜, 왜 카톡 했을 때 bulk up 한다고 했을까? 아침부터? <laughs> 아침부터 닭가슴살 먹었을까?
아.
어느 정도는 그게 돼야지.
그런 거 있잖아.
응.
이 남자가 내 친구야. 근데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러면 찐친이 안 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게 돼.
음,
계속 친구 사이가 되려고.
어.
근데 그 남자애가 너를 치저하는 걸 알고 대시를 하면 어떡해?
그럼 나도 그래.
아, 그럼 받아주겠네?
<laughs> 그럼 받아주지. 내 스타일이잖아.
어, 그렇게 했네.
<laughs> 어, 내 스타일이잖아.
아, 스타일 공략하면 되는구나. 근데 그 여사친의 스타일을 어떻게 알아? 내가 발굴해야 돼.
음, 그러니까 둘이서 만나기보단 또 남사친 이렇게 만나면 좀 여러 명이서 좀 만나는 경우가 많잖아. 어, 만나서 얘기하면 뭐 그런 스타일이나 그런 얘기 다 나오니까.
그러면 네 스타일이 아니었어. 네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네 스타일이 되는 사람, 되려고 막 변신을 해온 사람은
음.
그런 사람?
그러면 좀
어, 사바사일 것 같아.
나는 약간 좀 너무 그렇게 생각도 안 했던 애긴 한데 갑자기 약간 좀 반전으로 약간 보이는 그런 매력들 있잖아.
응, 응.
그런 게 있으면 어? 이러면서 한 번 약간 더 보게 되는?
좀 흔남인 줄 알았는데 어, 어느 날 좀 잘생겨 보이는 거야.
아,
친구니까 맨날 개쌈마이로 이렇게 보다가 한번 각 잡고 뭐 어디 예쁜데 뭐 놀러 가자, 카페 한번 가자 하면서 이랬는데 애가 쫙 완전 막 셋업 입고 이렇게 막 나타나. 어 이러면 약간 살짝 어, 어, 씨, 나 뭐야 딱 이렇게 만나면 어, 씨, 씨.
어 슈트 딱 입고 바로 레, 레전드 찍는 거지.
근데 그때부터 시작이야. 한 번 더 보게 됐을 때 걔 매력이 보일 때.
응. 맞아.
그때부터 나는 마음을 하나하나 키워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어, 되게 설렌다.
응. 응. 별거 아닌 행동이 어? 이제 그때부터는 뭔가 좀 다르게 어 신경 쓰여지는 거지.
자꾸 신경 쓰이고, 그, 나, 그, 어.
어.
아 맞아, 반전 매력 그것도 있다. 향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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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 향기.
향기, 향기.
원래 아무 냄새 안 나던 애였어. 향수 안 뿌리던 애인데 어떤 날에 갑자기 향수 딱 뿌리고 나오면 있잖아. 어, 뭐야 얘? 하면서.
향수나 이거 맞는 것 같아. 나는 내가 요만큼의 호감이 있었던 애야. 요만큼의 호감. 약간 요 정도의 애였는데 향수를 뿌리고 왔는데 너무 좋은 거야.
향수 냄새가.
어. 그때 뒤부터는 걔 옆에만 있고 싶은 거야. 일부러 약간 숨을 어떻게 쉬냐면 약간 살짝 약간 좀 티 안 나게 숨 쉴 수 있잖아.
개웃기다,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어, 숨, 약간 좀 나는 약간 그런 약간 그러니까 약간 그냥 이건 거지.
오케이. 뭐, 그렇다 치자.
약간 옆에 있고 싶다. 냄새가 좋으면
음, 음,
아, 그 조그만 은은한 향이라도 좀 더 맡고 싶은 게 얘 매력이 되는 거네.
어 맡고 싶다. 어. 어 그리고 호감이 아예 없는 친구라도 있다.
음.
좋은 냄새 나면 그 애 옆에 있고 싶어. 냄새가 좋으니까.
그건 그래. 향이 좋아가지고.
어.
그건 맞아.
맞아. 나는 근데 그거 향수 냄새 때문에 자극적인 것도 있는데 얘가 나를 보러 왔는데 향수를 뿌리고 왔다?
응.
아, 그 정성.
어.
어.
아, 그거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나를
맞아,
맞는 것 같아. 어
보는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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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향수를 뿌려주네?
그냥, 그냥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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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거에 설레는 거지.
나는, 그냥 나는 친구라서 그냥 가볍게 나오는데 얘는
어.
응.
향수 뿌리고.
그러면 진짜 좋지.
어.
이 남자애가 향수를 나를 위해서 뿌리고 왔다는 생각이 약간 어?
나 때문에 왜 향수를 뿌리지 하면서 약간
어.
아, 맞는 것 같아.
좀 약간 내가 생각을 하게 만들잖아. 얘 행동에 대해서. 어, 왜 하고, 왜 그렇게 하고 왔지? 약간 요런 거.
와, 이거 진짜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 생각하게 만드는 거.
어, 맞아.
그거 있잖아.
얘가 왜 이랬을까?
생각하게 만들어.
맞아.
어, 얘가 왜?
왜 몸을 키웠을까?
고, 굳이?
왜 머리 하고 왔을까? 왜, 왜, 왜
이유가, 이유가 있을 텐데.
왜,
옷을 그렇게 입고 왔을까?
응, 응.
왜, 왜 카톡 했을 때 bulk up 한다고 했을까? 아침부터. <laughs> 아침부터 닭가슴살 먹었을까? <laughs> 아, 이렇게 좀 상상의 나를 펼쳐가는 거지. 향수 하나로.
어, 좋은 것 같아.
응.
아, 그리고 반전 매력에서 하는 소리인데 반전 매력에 난 약간 무관심도 약간 있, 있다고 생각해.
이게 누구의 무관심?
아, 너무, 너무 이렇게 얘기 많이 하다가 갑자기 얘기 안 하는 경우.
어, 약간 약간 무관심? 살짝 약간 얘는 내가 하는 말 다 받아줄 줄 알고 약간 막 이랬는데
아, 아.
어.
뭔가 다른 여자애들도 있고 이럴 때 어, 은근 내 말만 받아주는 게 아니네?
아, 오,
약간 무관심?
아, 아, 위기, 이거
대박. 뭐야.
어, 약간
위기잖아.
아, 무관심!
아, 아, 맞아.
무관심 이거야!
이 얘기, 이 얘기 했었어.
어, 이거 맞아.
이거야!
이 얘기 했었어.
향수랑, 향수랑 무관심.
어!
어, 향수랑 무관심.
진짜 이거야. 어.
나 나한테 너무 무관심하면 나는 약간 좀 안 달라거든.
나도! 나도, 나도!
<laughs> 맞지?
안 달라고. 어, 이게 왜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러면서.
어, 약간 좀 안 달랄 때가 있어, 뭔가.
어, 막 궁금해서 갑자기 막.
아, 약간 이런 거 있다. 가,
평소에 잘해준 애였다가,
어, 갑자기 안 챙겨줘.
어.
그러면, 어, 뭐지?
그러면, 어, 뭐지? 왜?
쟤 뭐 여자 좋아하는 애 생겼나? 갑자기 나한테 왜 그렇게 안 해주지?
그러니까, 왜 나한테 안 해주지?
약간 이런 거. 그냥 남사친이었는데도, 어,
아, 약간 호기심, 호기심 땡기는 거야.
어.
야, 너 혹시 뭐 여, 여친 생겼어? 약간 요렇게 약간 물어보게 되는 거지.
어.
어, 어, 뭐, 뭐 있나? 약간 요렇게 약간 궁금하게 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갑자기,
자꾸 신, 자꾸 신경 쓰여. 아,
아, 신경 쓰이는
어,
원래 나랑 제일, 제일 친하고 맨날 같이 밥 먹으러 가던 애였는데,
거. 맞아.
어, 갑자기 밥도 안
갑자기 나랑 밥도 안 먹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어주고, 어. 그럼 뭔가 이래 되거든. 약간 화난 게 있나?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뭐지 하면서 일단은 관심이 가게 돼.
맞아.
그렇게.
맞아.
어떻게든.
그 사람을 생각하게 돼.
어.
그렇게 하면.
그 인스타 스토리에 누구 태그하면 누구지 이러고 다 들어가 보고.
어, 어, 보게 된다니까.
어, 다 들어가 보고. 약간 그런 약간 무관심도 약간 어느 정도의 밀당 아닌가?
어느 정도 밀당이지,
와,
약간 무관심도 어떻게 보면 밀당이야.
무관심이. 응,
밀당일 수 있지. 걔가 의도하면.
어, 살짝 그, 어, 의도하면 그 밀당으로 되는 거지. 응.
맞아, 맞아.
근데 이, 이런 무관심, 은근한 무관심은 상관없는데 또 진짜 팽치는 애들 있잖아.
응.
아예 그냥 카톡 다 씹고 얘기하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아니, 그거는, 아, 그건 아니다.
그건
아예 관심 없는.
그건 맞아.
손절당한다, 그렇게 하면.
그니까 있잖아.
그건 진짜 손, 어, 그러면, 야, 화났으면 말로 하지.
그치.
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래 되는 거지.
맞아.
그- 근데 걔 입장에서 그, 그런 거였지.
어, 이게 아닌데 이래 되는 거지.
어 무관심 전략이었는데? <laughs> 스물스물에서 무관심 하라고 했는데?
아, 그러니까 정도껏. 무조건 정도껏.
그러니까 정도가 이게 무관심이라는 그 기준이 그러니까 아예 이 사람을 개 쌩까라는 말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자기 말이나 이런 거를 좀 아끼고,
응, 맞아. 어, 그거지.
그러니까 원래 했던 행동과 다른
어,
그치, 표정 관리도 좀 하고 덜 웃고 이런 거 있잖아.
어...
그거야.
응.
어, 그거야.
<laughs> 이거라니까.
아주 매력
궁,
어, 어.
포인트야.
궁서체네.
어, 이거 아주 매력 포인트야.
<laughs>
그거야.
완전 매력 포인트인 거지, 이게.
그거야. 근데 진짜 지금 얘기 나온 게 엄청 많음.
맞아.
향기,
어,
예, 옷.
옷, 머리, 뭐 몸,
진짜 많아.
음.
어, 맞아, 맞아.
성격, 말. 그만큼 이렇게 말한 게 그만큼 선택지 선택지가 많다는 거야. 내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바꿀 수 있다는 선택지가.
맞아, 맞아.
어. 그 여, 그 타겟으로 여사친이 뭘 좋아하는지 알고 바꾸면 어필이 된다.
맞아, 진짜, 진짜 많지. 맞아, 맞아.
그때 뒤부터는 걔 옆에만 있고 싶은 거야. 일부러 약간 숨을 어떻게 쉬냐면
어, 뭐야?
야, 무서운데?
일부러 입을 안 써.
진짜 개
일부러.
어, 야, 무서워.
싫다. 야,
아, 근데
야,
나였으면 진짜 나
왜냐면
야, 그, 야, 그 남사친 입장에서
소름 끼쳤어, 진짜로.
티 안 나게, 티 안
생각해봐봐. 그냥
그러니까 가만히 내가 콧바람 이게
나게.
어, 수업 듣고 있었어. 교수님 수업하는데 옆에서 <laughs> 그렇게 듣다가 얘,
아니, 누가 그렇게 싫해. 나는 티 안 나게, 오빠. 티 안 나게?
얘는 숨, 숨, 숨쉬기
이 티 너무 나.
아, 나는, 나는 약간 지금 코가 막혀서 그렇고, 코 안 막힌 사람들 그냥 약간 살짝,
힘든가?
개웃기다 진짜로.
약간 좀 티 안 나게 숨 쉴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숨, 약간 좀, 나
어,
나는 약간 내 <laughs> 어떻게 보일지 몰라도 나는 뭐지? 남사친들 막 이렇게 있으면 뭐라지? 처음에 엄청 친, 엄청 친해지기 전에는 약간 다 여지를 뭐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약간 가능성을 살짝 열어 열어둬. 가능성을 약간
여기 지금 수족, 수족관 됐음. 지금 갑자기
그니까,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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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들어봐 들어 들어봐 들어봐 들어보세요.
우리, 우리들, 우리들도 어장인 거야?
자, 들어보세요. <laughs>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언제든지 사귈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열어, 그러니까 아예 대놓고 여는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이제 열어두는 거지. 열어두고 얘를 딱, 그러니까 그게 그건 이제 내가 첫인상으로 어, 얘가 괜찮다고 봤을 때 기준. 그러니까 어, 어, 얘 정도면 좀 약간 잘생기고 이런데 나랑 좀 친해. 근데 왜 여자친구가 없지? 하면서 이렇게 살짝 호기심이 생기잖아.
잠깐만, 그러면 여지를 줘. 이렇게 막 정, 정보를 흘려.
여지를
얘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알 수 있게끔.
어 그냥 그냥 약간 살짝 괜찮다라는 느낌을 받으면 그렇게 하긴.
한다는 거네.
하네.
와.
<laughs> 아, 왜? 뭐가?
하루 종일 너의 바닷속에.
내 알아할게. 내 알아할게. 내 알아할게. 내 알아할게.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